그 성대 잠깐 아끼셨다가 뒷부분에 한꺼번에 질러주세요. 아끼시라고요. 감사합니다. 이로써 이번 시즌 넥스트 투 노멀 서울 공연을 아주 잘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모두 그동안 지켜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시다시피 마지막 공연 날은 짧은 인사를 한마디씩 하게 되는데, 오늘 우리 저의 와이프 다이아나가 한 1년 전쯤부터 잡아놨던 스케줄이 지금 바로 뒤에 뭐가 하나 또 있어서 공연에서처럼 또 먼저 떠난대요. 가슴이 너무 아프네요. 그래서 우리 정원 다이아나님의 막공소감 잠시 먼저 듣고 먼저 보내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이번 시즌 넥스트 투 노멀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건강해지고 단단해진 느낌이었습니다. 이 작품이 배우 6명, 또 스태프분들, 오케스트라뿐만 아니라 관객분들이 함께할 때 더 아름다워지는 것 같은데, 지난 연습까지 합쳐서 공연까지 5개월 동안 눈물 효과라는 걸 한번 나중에 찾아보세요. 눈물을 많이 흘리고 나면 비누로 몸을 씻어낼 수 있지만 눈물은 마음의 때를 씻어낸대요. 제가 이번 공연을 통해서 제가 좀 많이 그랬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여기 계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, 오늘 계신 분들한테만 처음으로 솔직히 얘기하는데, 저는 이 굿맨 패밀리를 떠나서 부모님이 계시는 시카고로 갔어요. 그래서 저는 시카고에서 그리스 신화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을 기다릴 거예요. 제가 또 건축을 전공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, 뭐라고? 와야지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는 여러분들의 집, 제가 건축 전공을 했기 때문에 다 그려드릴 거예요. 지금 다 이름도 알고 여러분들 지금 다 눈도 봤기 때문에 오늘 897명 여러분 모두 제가 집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떠나서 죄송하고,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했습니다.
자.